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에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 건포도나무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우두머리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이엘과 맛다디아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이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아시, 아시엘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그날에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세워 먼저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항상 그의 얼굴을 찾을지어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니라. 그의 법도가 온 땅에 있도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이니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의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너희 사람 수가 적어서 보잘것이 없으며 그 땅에 객이 되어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나라 백성에게로 유랑하였도다. 여호와께서는 사람의 그들이 해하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 때문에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에게 손을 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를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이제 오늘 본문은 어제 오늘 새벽에 본문 십오 장에 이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십오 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토록 예루살렘으로 모셔드리기 원한 하나님의 궤를 드디어 예루살렘에 다윗이 준비한 장막에 안치를 시키는 그런 감격스러운 일이 오늘 새벽 본문에 있었습니다. 오늘 십육 장에서는 연이어서 이제 하나님의 궤가 예루살렘 성에 다윗이 친 장막에 안치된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굉장히 중요한 장입니다. 먼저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시면 이제 예루살렘에서 드려질 복된 예배의 모습이 어떤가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언약궤가 안치되자 이제 다윗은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을 하고 그들에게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 음식을 나누어줘 그들이 그 즐거움에 참여하도록 합니다. 이 말씀은 지금 이 말씀의 일차적인 어떤 대상자들인 바벨론 포로 귀환 후의 공동체들에게 이 말씀은 굉장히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바벨론에서 돌아왔지만 그들에게는 왕이 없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속국입니다. 그들을 다스리는 페르시아 왕만이 존재하고 있을 뿐인 것이지요. 그 페르시아 왕에게 이들은 헌신을 해야 됐습니다. 적정 분량 이들이 바치는 그것들을 일정 기간에 내어드리는 그런 자발적이지는 않지만 꼭 드려야만 하는 헌신의 모습들이 강요적으로 있었습니다. 또한 그런 헌신을 또 드리고 말을 잘 듣게 되면 그 이방 왕이 이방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호의를 베풀 것입니다. 왕의 대관식이라든지 전쟁에서 승리하였을 때에 속국들에게도 어떤 양식들이 주어지며 그 승리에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기쁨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포로된 자들에게, 속국에게 그 이방 왕이 베푸는 그런 호의가 얼마나 이들에게 즐거움과 기쁨이 되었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 다윗은 바로 이방 왕이 아닌 과거에서부터 계셨던 이스라엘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궤가 바로 예루살렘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 예루살렘에 도착한 그 궤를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온전한 예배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표적인 번제와 화목제가 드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번제를 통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헌신한다 그래서 그것이 부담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십오 장에서 살펴보았지만은 그것이 헌신적이고 자발적인 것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칠 절부터 되어지는 감사 찬양 속에서 더 그 내용을 확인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는 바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온전히 회복되고 백성들과의 교제가 온전히 회복되며 그 안에서 이스라엘의 영원하신 왕께서 베푸시는 영원히 썩지 않은 양식을 먹고 배부르는 그런 천국 잔치가 이 예루살렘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배가 다윗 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바로 포로되어서 지금 속국 속에 있는 너희에게도 바로 이 예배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것. 너희도 여전히 너희들의 하나님께 자원하여 나가는 그 기쁨과 하나님과 화목해 되고 이웃과 화목해 되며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하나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생명을 온전히 누리는 그런 부요한 삶이 예배 가운데 너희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배는 당대에만 그치지 않고 영원하다라는 사실을 바로 사 절에서 육 절 가운데에서 또한 계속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다윗 사람들은 레위 지파를 세우지, 언약궤를 가져올 때부터 레위 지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 지파를 통해서 언약궤를 섬기는 사람들을 또한 구별하였고, 또한 하나님께 칭송하며 또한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게끔 비파와 수금과 제금의 악기들을 연주하고 또한 나팔을 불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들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을 언제까지 행하게 한다고요? 육 절에 보시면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이러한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단순히 언약궤를 가져온 것이 어떤 이게 우리 거니까 다시 우리 거를 찾자라는 어떤 이벤트적인 그런 물건을 찾는, 좋은 물건을 우리 국보, 보물을 찾, 찾아내는 그런 이벤트로만 끝내지 아니하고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서 영원토록 지속되는 예배를, 예배의 터전을 마련하기 위해서 바로 다윗이 장막을 마련한 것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들은 이런 말을 들으면 어떻겠습니까? 지금 이 말씀을 들으면서 매일 예배를 드린다, 항상 예배를 드린다. 그럼 준비해야 될 것들이 사실상 많습니다. 제사의 준비를 해야 되고 의복을 갖춰야 되고 성결해야 되고. 즐거울까요? 우리가 매일 모여 예배 드린다면 어떡할까요? 몇 명이나 <laughs> 나오게 될까요? 이런, 이런 좀 이렇게 우스꽝스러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었죠. 한 아이가 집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아이가 엄마한테 질문을 한 겁니다. 엄마, 천국은 어떤 곳이야? 어, 천국은, 천국 가면 우리는 맨날 예배 드리는 거야. 아침에도 예배, 점심에도 예배, 저녁에도 예배, 오늘도 예배, 내일도 예배야. 그러니까 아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아, 가기 싫다. <laughs> 천국? 아, 망설여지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현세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생각한 것이죠. 다윗이 지금 그런 부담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부담을 떠안아주고 있는 것일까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례대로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서 드리는 그 영적인 예배가 얼마나 복된 것이며 얼마나 그의 백성들을 즐거워하게 하는지, 세상 속에서는 누릴 수 없는 그런 기쁨을 예배 속에서만 찾을 수 있다는 것을 바로 다윗이 여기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의 확고한 터전으로 뿌리로 지금 그 예배를 심고 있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예배 가운데에서, 그 예배에서 발견되는 즐거움의 그 첫걸음은 어디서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 첫걸음은 바로 기억하는 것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종 이스라엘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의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법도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손 너희에게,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기사와 그의 이적과 그들의 입의 법도, 그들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기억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십오 절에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기억해야 될 것, 이스라엘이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먼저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이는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그 영원한 언약 중에 하나가 뭡니까? 십팔 절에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의 기업의 지경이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벨과 같은 세상이 아니라 그러한 척박하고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친히 세우시겠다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바로 그 땅에서 너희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 땅이 어느 땅입니까? 바로 가나안 땅인 것입니다. 그 땅을 비로소 여호수아 때 그리고 다윗 때에 비로소 온전히 그 땅을 차지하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신지, 얼마나 반드시 이루어내실 수 있는 분이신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 때까지만 지켜지는 약속이 아니라 그 이후에도 지금 포로기에 처, 포로 귀환 속에서 와서 속국 속에 있는 너희에게도, 그리고 대대에 이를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의 후손들에게도 이루어질 변함없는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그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무엇이 간대? 하나님의 백성이 무엇이 간대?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끝까지 이루어내신 것입니까? 이스라엘이 너무나 충직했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좋은 짓, 이쁜 짓 하라는 대로만 했습니까? 절대 아니지요. 완전히 반대입니다. 우상을 섬겼고 이방을 쫓았고 말씀하신 대로가 아니라 말씀하신 반대로 사는 삶이 태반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때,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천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습니다. 천년을 걸쳐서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이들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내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잘나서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너희들은 악했고 하나님을 기회만 있으면 떠나려고 했다라는 자들입니다. 그 사실을 어디서 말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입니다. 그때 너희가 사람의 수가 적어서 보잘것이 없었습니다. 별 볼 일 없었던 자들이 그 땅에 객이 되어 이민족에게서 저민족에게로 정체성조차 알 수 없는, 이 나라에서 다른 백성에게 유랑하여 떠도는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여호와께서 사람을 그들이, 그들이, 사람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용납하지 않으셨어요. 결코 그들에게 손대지 않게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출애굽하시면서부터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리고 계속해서 사사기 악한 시대까지 하나님께서 이들의 백성들을 어떻게 보호하셨으며 이들을 대적하는 왕들을 어떻게 꾸짖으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과 선지자들에게 해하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손을 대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셨는지, 바로 여기에 하나님에게 그 근거와 이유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신명기는 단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신명기 한번 같이 찾아보시겠습니까? 신명기 사 장 삼십칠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인도하신 이유는 단 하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삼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또한 칠 장 팔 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장 팔 절입니다.
시작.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또 마지막으로 신명기 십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 장 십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오직 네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을 오늘과 같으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냥 너희를 기뻐하고 너희를 택하고 너희를 사랑한 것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이유가 없는 사랑인 것입니다. 논리가 필요 없는 그런 사랑인 것입니다. 그냥 받으면 되는 그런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먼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에 나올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가장 먼저 가져야 될 자세와 태도가 무엇입니까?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 항상 십계명 낭독하면서 앞머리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어떤 때를 기억하라고요? 애굽의 종되었던 때를 기억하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너희를 어떻게 기뻐하셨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준비하는데 말씀을 준비했으면, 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지각하지 않았으면, 또 봉사일을 다 했으면 그것이 끝일까요? 아닙니다. 그 첫걸음은 바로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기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담대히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가? 라는 것을 먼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발견하는 것이 가장 첫 번째인 것입니다. 우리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웃사를 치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바, 예배가 이렇게 두려운 거야. 예배 함부로 하면 안 돼. 하나님의 것 함부로 하면 안 돼. 혼나? 죽어? 라고 두려움과 겁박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른 예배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 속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때에 그 안에서 참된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 하나님 안에 있는 하늘의 기쁨이 <coughs> 하나님 안에 있는 하늘의 기쁨이 너희들에게 임한다는 것. 오히려 기쁨을 주기 위하여서 그런 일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이 십오 장에서 오면서 그 말씀과 규례대로 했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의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쳐난 것입니까? 바로 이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하라는 것은 억압이거나 어떤 압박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만 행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만들어졌기에 거기서만이 비로소 즐거움과 기쁨과 감사와 칭송이, 찬송이 하나님 앞에 터져 나올 것입니다.
이것을, 이 기쁨을 누린다면 이것을 어떻게 매일 하지 않을 수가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합신의 모토가 있지요. 다들 아시나요? 저도 졸업한 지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참된, 바른, <laughs> 참된 이래 벌써, 참된은 어느 신학교죠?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입니다. 처음 들었을 때는 뭐 도덕책인가? 뭐 바른, 바른 생활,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랬는데 생활하면서 알게 됩니다. 바르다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바른 말씀, 바른 신학, 바른 교회, 바른 생활. 그것은 억압하려거나 옥죄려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만이 누려지는 그 말할 수 없는 기쁨과 환희, 잔치가 그 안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과 규례대로 철저히 이루어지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죠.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운동을 오래 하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자세를 바르게 고쳐야 되고 기초부터 다지지 않고 하는 운동은 처음엔 도파민 솟아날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결국에서 몸을 망쳐버리는 것이 되는 것이지. 그렇기 때문에 바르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규례대로 그의 말씀대로 이제 예루살렘에서 드려질 그 예배는 영원한 예배인 것입니다. 다윗 때만 허락된 것이 아니라 포로 이후에 온 이스라엘 민족에게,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허락된 것입니다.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셔서 그 아들의 십자가 부활로 말미암아 세운 이 교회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 사랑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랑 안에서 참된 기쁨을 회복하시고 여호와께 칭송을 돌리시고 감사를 올리시고 찬송을 하시는 그런 복된 예배를 우리의 교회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날마다 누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